중학생 때 유명한 리조트로 수학여행을 가게 되었다. 당시 같은 반이었던 아이 중 가족이 무당이라 귀신이 보인다는 아이와 같은 방이 되었다. 꺼림칙했지만 즐거운 수학여행이었다. 첫날 밤 친구들과 이야기를 하며 밤을 새고 있는데 의외로 아이들이 금방 잠에 들었다. 그때 정확하게 그 방에는 열한 명이 있었고 나는 맨 오른쪽에서 세 번째, 그리고 귀신이 보인다는 친구는 맨 왼쪽에 눕게 되었다. 그렇게 누워서 이야기하다 왼쪽에 누운 친구가 부스럭거리며 일어났다.
아, 내 머리끈.
그 친구는 기어서 내 발밑으로 갔다. 여기저기 바닥을 들여다보는지 그 친구의 머리카락이 내 발바닥을 간지럽혔다. 나는 친구를 위해 다리를 웅크렸다가 바로 쭉 뻗었다. 그런데 발 밑에는 아무것도 없었다. 분명 방금 전까지 발바닥에 머리카락이 느껴졌는데 말이다. 그래서 자리에서 일어나 사람을 세어보니 나를 뺀 열 명이 그 자리에 그대로 누워서 자고 있었다. 나는 무작정 내 왼쪽에 누워있던 친구를 깨워 머리끈을 찾아봤냐고 물어봤지만 그 친구는 잠에서 덜 깬 건지 무슨 소리냐고 말했다. 그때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그 친구는 단발머리여서 머리를 묶을 필요가 없었던 것이다. 그렇게 잠을 설치다가 결국 아침이 되었고 귀신이 보인다는 친구가 제일 먼저 잠에서 깼길래 어젯밤에 이를 이야기했다. 그러자 그 친구가 흠칫 놀라더니 내 눈치를 보면서 이야기했다.
너도 봤어? 걔 어제 밤새도록 우리 발밑을 기어다녔어.
제가 강원도에서 군생활을 할 때의 이야기입니다. 그해의 장마철엔 유독 많은 비가 왔고 근처 마을에 큰 홍수가 났습니다. 홍수 위험지역도 아닌데 말이죠. 저야 비가 오니 할 일이 줄어들 것 같아 좋았습니다. 하지만 집이 떠내려가고 사람이 실종되고 주변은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마을 복구가 시급했고 소방관만으로는 일손이 부족했기 때문에 군인들도 나가서 일을 돕게 되었습니다.
다른 건 다 둘째치고 제일 급한 건 없어진 사람들, 즉 시체를 찾는 일이 가장 급했습니다. 땅인지 강인지 구분을 못할 정도로 물바다가 되어버린 동네에서 보트를 타고 시체를 찾으러 다녔습니다. 저는 당시 선임이었던 박병장과 이인 일조가 되어 별 생각 없이 어슬렁거리며 노나 휘저으며 다녔습니다. 사일째가 되던 날, 동네가 작은 시골 마을이다 보니 잡초들이 많아서 헤쳐가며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잡초라고 하기에는 너무 검은 것이 눈에 보였습니다. 저는 보트를 멈추고 가까이 다가가 그 검은 것을 들여다보았고 순간 등골이 오싹해졌습니다. 그건 사람의 머리카락 같았습니다. 가까이서 보면 볼수록 더 확실해졌습니다. 저는 물에 빠져 죽은 시체는커녕 일반적인 시체도 본 적이 없다 보니 제 판단이 틀렸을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하고 박병장에게 말했습니다.
박병장님, 제가 지금 시체를 발견한 것 같습니다.
뭐? 개소리 하지 마라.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땐 확실합니다.
그 검은 것을 보여주자 박병장은 잠시 당황하면서 생각을 하더니 아무렇지 않게 말했습니다.
저거 시체 아니야. 그냥 가자.
제가 보기엔 시체가 확실합니다. 검은색 잡초는 없지 않습니까?
네가 뭘 알아. 아니라고. 그냥 가자고.
아닙니다. 한번 건져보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아니라고 몇 번을 말해. 그냥 가자고.
그래도 그냥 건져나 보는 게...
아니라고. 야, 야. 아니라고 몇 번을 말해. 야.
박병장은 갑자기 저에게 큰 소리를 치며 욕까지 했습니다. 원래는 욕을 많이 하는 성격도 아니었는데 말이죠. 저는 그냥 건져나 보자는 얘긴데 아니라고 말하며 욕까지 하는 통에 다시 노를 저었고 그렇게 그날의 작업이 끝났습니다. 그때 박병장이 멍하게 있다가 저를 보며 말을 하더라고요.
아, 미안하다 욕해서. 별거 아니니까 신경 쓰지 마. 정찝찝하면 저기 소방관들한테 확인해달라 그래.
당황을 한 건지 겁을 먹은 건지 표정도 이상했고 못 볼 걸 본 사람 마냥 표정이 굳은 채로 서 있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나머지 작업을 하기 위해 마을로 갔습니다. 그런데 마침 소방관들이 보이길래 제가 보았던 검은 잡초에 대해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심각한 이야기로 받아들여지지 않는 건지 모두들 뭔가 아는 듯한 미심적인 표정을 지으며 자연스럽게 말을 돌렸습니다. 그때 한 소방관이 위치가 대충 어디냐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위치를 말해주었습니다.
그렇게 일을 마무리 짓고 싱숭생숭한 상태로 잠이 들었습니다. 다음날 현장에 모여 일을 시작하려는데 전날 소방관 한 명이 수색 작업 중 실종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소방관은 어제 저한테 시체의 위치를 물어보았던 소방관이었습니다. 말이 실종이지 다른 사람들은 죽었다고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옆에서 그 이야기를 듣던 박병장의 안색이 창백해졌습니다. 어디 아프냐고 물어봤더니 갑자기 저를 끌고 사람이 없는 곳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야, 너 어제 그거 사람 시체 확실했냐?
아, 그거 말씀이십니까?
그 시체 얼굴 봤냐고.
머리카락 같은 것만 보였습니다.
그치? 얼굴은 안 보이고 머리카락만 보였지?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박병장님이 시체가 아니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박 병장은 오 분 정도 뜸을 들이더니 입을 열었습니다.
우리 집이 미신 같은 걸 좀 심하게 믿거든? 우리 고모가 점쟁이라서 우리 집은 굿도 많이 하고 그래. 근데 고등학교 때 우리 집 근처의 강에서 사람이 자꾸 죽어나가다 보니까 고모가 굿을 한 적이 있었어. 그때 굿이 끝나고 고모가 나한테 말해준 게 있는데 혹시라도 강이나 개울에서 놀 때 사람 시체를 보면 절대 건들지 말라고 했어.
건들지 않으면 시체는 어떻게 꺼냅니까?
그러니까 시체가 어떻게 죽어있나 먼저 보라고 했거든? 사람 시체는 절대 물속에서 곧게 서 있질 않는다고 하더라. 그러니까 일자로 서 있을 수 없다는 이야기야. 사람 시체는 얼굴이 보일 정도는 비틀어져 있거나 옆으로 떠 있거나 그래야 돼. 근데 네가 본 건 머리카락만 있었다며.
예, 그렇습니다. 머리카락만 떠 있었습니다. 그럼 제가 본 건 뭡니까?
물귀신이야. 사람 시체는 그렇게 될 수가 없어. 물귀신은 지상에서 죽은 귀신과 달리 하늘로 올라가지 못한대. 사람들이 물귀신 작전이라 그러지? 말 그대로야. 자기 자리를 채워놔야 올라갈 수가 있대.
그 이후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그 마을은 어느 정도 예전 모습을 되찾았습니다. 하지만 그 소방관은 찾지 못했습니다. 박병장도 저도 지금은 제대를 했습니다. 가끔 여름 휴가로 그 근처에 가게 되면 그때 일이 생각납니다. 소문으로는 여전히 그곳에서 익사사고가 발생해 굿을 몇 번이나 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옆집엔 아빠와 어린 딸이 살고 있어요. 예전엔 행복한 가족이었는데 엄마가 병으로 돌아가신 후로 둘이 살게 됐죠. 아빠는 택시기사라 퇴근 시간이 불규칙해요. 거의 늦은 밤에 퇴근하더라고요. 처음엔 제가 아이를 봐줬는데 매일 그러기엔 힘들어서 결국 아이는 집에 혼자 있게 됐어요. 그런데 이상한 일이 생겼어요. 아이가 혼자 있을 텐데 웃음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아빠가 일찍 들어왔나 싶었죠. 이런 일이 계속되어서 이젠 아이를 보지 않아도 되겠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뭔가 이상했어요. 아이 아빠의 택시가 보이지 않는 데다가 너무 일찍 들어오는 것 같았거든요. 저는 너무 궁금해서 과일을 들고 옆집에 찾아갔어요. 그런데 현관에는 아이 신발뿐이었고 아이는 신발 놓는 곳 앞에 앉아서 해맑게 웃고 있었어요. 그 모습이 어쩜 그렇게 소름 끼치던지. 집에 돌아가려는데 아이 아빠가 왔어요.
요즘 일찍 들어오시더니 오늘은 늦으셨네요.
제가 요즘 빨리 왔다고요? 전 맨날 이 시간에 들어왔는데요.
아이가 요즘 계속 잘 웃으면서 누군가랑 이야기하는 것 같던데요.
미연아, 누구랑 놀길래 아빠가 없을 때 그렇게 웃고 있었어?
엄마가 매일 놀아주고 가.
뭐? 엄마가? 엄마가 어떻게 와? 엄마 못 오는데?
아니야, 아빠 없을 때 엄마가 마루에서 기어나와.
그 대화를 듣고 저는 너무 무서워서 그 자리를 떠났답니다. 제가 군대에서 후임에게 들은 이야기입니다. 후임 친구가 차를 타고 한적한 시골길을 달리고 있었다고 합니다. 가로등도 전혀 없는 일 차선 도로라 헤드라이트에만 의지해서 가고 있는데 도로 옆에는 오 미터 간격으로 돌무덤이 계속 있었다고 합니다. 계속되는 돌무덤을 보니 으스스한 기분이 들어 잔뜩 긴장한 상태로 주행 중인데 갑자기 돌무덤에서 뭔가가 차 앞으로 팍 튀어나왔답니다. 친구는 깜짝 놀라서 차를 세웠는데 웬 할머니가 차 앞에 서서 빤히 쳐다보더랍니다. 그리고는 옆좌석 쪽으로 오는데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문을 열라는 제스처를 취하더랍니다. 차문이 다 잠겨 있어서 할머니는 문을 열지 못했고 나중엔 창문을 정말 깰 듯한 기세로 두드렸다고 합니다.
친구는 할머니의 기묘한 행동에 무서운 생각이 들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다가 결국 그대로 차를 출발시키고 사이드미러로 뒤를 돌아봤는데 기절할 뻔했다고 합니다. 할머니께서 뒷짐을 지고 돌무덤 뒤로 다시 들어가는데 뒷짐진 손에는 식칼이 들려 있었거든요. 삼 개월 전 새로 구입한 지 일주일밖에 되지 않은 핸드폰을 잃어버렸습니다. 내 핸드폰에 친구 핸드폰으로 수십 차례 전화를 걸었지만 핸드폰은 꺼져 있었습니다. 누군가가 내 핸드폰을 주워서 꺼버린 거겠죠. 나는 그 대상을 무척이나 저주했습니다. 오전 강의 내내 교수님에게 주의를 받았습니다. 친구의 핸드폰을 계속 만지작거리고 있었으니 말입니다. 점심시간에도 계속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상대방이 전화를 받았습니다.
여보세요.
전화기 너머로 들려온 그 목소리는 여자의 목소리였습니다. 성별과 함께 기억이 나는 건 무섭도록 가라앉은 감정 없이 메마른 목소리였습니다.
아, 네, 저기 죄송한데요. 제가 그 핸드폰 주인인데 그쪽 계시는 곳을 알려주시면 제가 찾아갈게요. 꼭 사리하겠습니다. 부탁드릴게요.
아, 네.
그럼 그쪽 위치 좀 가르쳐 주실래요? 제가 지금 바로
뭐 이런 여자가 다 있나 싶어 울분이 터지는 감정을 잠시 억누르고 다시 전화를 걸어보았으나 핸드폰은 꺼져 있었습니다. 결국 내 손을 떠난 그 핸드폰은 영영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로부터 삼 개월 후 대학으로 인한 이 년 동안의 자취생활도 오늘 밤이 마지막 날입니다. 내일이면 고향집으로 내려가야 합니다. 짐을 대충 싸고 보니 이미 시간은 새벽 한 시쯤. 짐을 모두 거실로 내놓고 방부터 쓸고 닦은 뒤 침대의 매트리스를 따로 분리하는 순간 전 믿지 못할 물건을 보았습니다. 내가 잃어버렸던 핸드폰. 그것은 침대와 매트리스 사이에 처박혀 있었습니다.